아, 날 좋다.
열심히 사는 사람들을 보면 꼭 벌들 같죠? 부지런한 일벌, 씩씩한 야생벌, 가족 챙기는 여왕벌. 그래서 여러분께 맛있는 식사를 대접하려고요. 그린피스 꿀벌 식당.
어쩌면
제철 꽃들의 신선함과 토종식물의 건강함으로 골고루 준비한 메뉴들. 그 식물들을 보다 보면 서식지와 먹이 부족으로 사라져가는 벌들의 입장이 될 거예요. 생태계와 식량난 해결을 위한 날갯짓을 시작해보세요. 한번 들러주세요.